네, 8입니다. 오랜만에 이 게임도 하네. 이 게임도 오랜만에 한다. 자, 그럼 시작할게요. 근데 쿠파군단 RPG를 하고 있었죠? 저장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대사 예전에 읽었는데, 그러니까 예전 영상 찾아보세요. 못 됐구나. 근데 이거 어차피 이거 별거 아니니까 그냥 다른 사람 영상에서 보던 거 아세요. 나온 지도 좀 됐는데 어차피 이거 어쩌고저쩌고 떠들어대는 불편. 어쨌든 가자! 자, 타입 같은 것도 다 아시죠? 타입은 이렇게 세 가지, 저렇게 세 가지로 있는데, 원거리, 비행, 돌격으로 나눠져 있는데, 돌격은 원거리한테 강하고, 원거리는 비행한테 강하고, 그리고 비행은 돌격한테 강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은 더 좋죠. 가자! 돌격이 좋아. 지금 리더 스킬이 없구나. 깜빡했네. 근데 왜 시작 버튼을 누르려고 했을까? 리더 스킬도 없는데. 왜 콩바들은 있는 거냐? 궁금한 게 있는데 콩바들은 왜 있는 거야? 끝.
자, 편성을 합시다. 일단 다 빼고 해봅시다. 친구가 근데 갑자기 이렇게 되는 적이라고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. 왜 그러냐면 스프레이 때문인지 아시죠? 하지만 한 번 효과가 있으면 나중엔 효과가 없다는. 얘들 왜 필살기 안 쓰냐? 왜 계속 7이지? 아, 취소하고 싶어 미치겠다.
끝! 어쨌든 얘들은 정신을 차렸고, 그리고 스프레이 때문에 어쨌든 최면에 걸리고 해가지고 저기 다들 지금 바보라고 하지만 일단 이건 힘으로 이건 밀어붙이기, 돌격, 원거리 중심적으로 나중에도 편하게 쓸 수 있게. 돌격이 더 많다. 어쩌다가 보니 이건 비행 이렇게 해둡시다. 이런 식으로. 어쩌다 계속 돌격 보대가 돼. 다른 것들 추가하다 보면 뭐 지금 굼바가 제일 많긴 하니까. 자, 그럼 합시다.
죄송해요. 제가 잠시만 어디 갔다 왔어요. 화장실 갔다 온다는 말 안 했네. 자, 스킬 지우기 같은 게 이제 드디어 스킬 지우기가 추가되었습니다. 이 기약 같은 게 없으니까 스킬만 지우면 됩니다. 나 초반은 그냥 마음대로 스킬 지워도 돼요. 다른 애들이 약한 공격을 못하면 더 편하니까, 강한 공격을 못하면. 이렇게 연타하면 됩니다. 해머브로스 스킬은. 아, 이제 스킬 지우기 없네? 아, 아깝다. 아, 연타하면 나지. 연타, 나도 좀 하거든요, 연타는 저도. 끝! 가자. <laughs> 자, 여기는 돌격이랑 던지는 게 나니까.
자, 이걸로 합시다. 저 전투는. 자, 그리고 이거 끝내면서 방송을 마치도록 할게요. 파이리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파르디 영상이 재미없든 재미있든 좀 댓글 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댓글 좀 달아주세요. 자, 시간 없으면 그리고 이거 못 보여드릴 수도 있어요. 한 가지 말할 게 있자면 스킬 지우개 내가 저번에 안 썼네? 저번 판에? 이거 소리를 왜 줄였냐 내가. 자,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!